자,
자, 뭐가 안 되시는지.
다 안 돼요. <laughs> 아.
자, 여기는 저기 재활 재활 치료원에 한 달만 있다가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확실합니까? 아, 네.
예. 다 안 되니까 일단 재활을 먼저 좀 받으시고.
아. 저는 탁구 친 지 이제 오 년 됐어요. 근데 이제 원래는 운동으로 시작한 거라 운동으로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이제 게임은 안 하고 기술을 익히면 뭐가 될 줄 알았어요.
나, 네. 네. 네.
그래서 기술을 익혔거든요. 근데 이제 운동은 충분히 즐겁고 너무 너무 재밌고 이게 이게 <laughs> 이렇게 탁구를 해서 좋은데 이제 게임은 많이 안 해서 게임 수가 안 보이고 저는 너무 공이 정직하대요. 다 보인대. 제 공들은. 그러니까 공이 다 상,
공이 안 보이면 이상한 거 아닌가?
제 건 다 보인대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아, 그렇게 하니까 이제 앞으로는 조금 이제
안 보일 때도 있는데요. 보인다 얘기하는 거야. 예.
잘 치고 싶다?
게임을 해, 그쵸. 잘 치는 건 당연한 건데 좀 그런 기술이 좀 늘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예. 저는
예언님은
근데 나의 문제는 뭔지 모르겠고.
그러니까 저는 사람입니다. <laughs> 그 전체를 다 봐주다기보다는 아, 나는 당장 예, 이게 이게 백 포인트는 그게 가능한데 일 포인트는 그게 안 돼요.
아, 당장, 아, 저는 약간, 아, 저는 약간 수비형, 그러니까 이제 대고 수비하고 리시브하고 이런 거는 되는데 공격력이 부족해요.
<laughs> 예. 예. 그 중에서 서브 삼 구?
예.
아니면 뭐 삼 구, 오 구?
그러니까 삼 구도 그렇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공에 뭐 일 구 하면 삼 구를 한다고 해서 이렇게 연습을 많이 배우고도 하지만 게임에서는 실제로 그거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저 회원님은 일단 마이크를 좀 뺏어주세요.
예. 자, 일단은 예, 뭔 말인지 알겠어요.
<laughs> 말이 너무 많아.
이게 이제 자기도 <laughs> 오직 답답하면 이러겠어.
<laughs>
자기도 답답한 거야 지금.
아니, 아까, 아까 저랑 게임을 했는데, 네, 했죠.
뭔가 이게 정리가 안 돼. 아, 나랑도 했어 아까. 어.
게임을 했는데,
뭐가 문제예요?
어, 일단 카트볼은 너무 약하고, 카트볼 공격력이 너무 약하고, 백이든 화든.
응. 응.
그러니까 화 쇼트 랠리적인 부분들은 그래도 괜찮은데, 임팩트를 주는 법을 아직 잘 몰라서, 예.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보면 일단 메인 서브와 내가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걸 일단 들어보면 답이 나와요. 자, 메인 서브.
자, 저랑 게임한다고 생각하고 서브 넣어보세요.
네, 메인 서브. 메인 서브라는 거는
아까 넣었던 공포의 서브 넣어봐요.
음, 내가 뭐 제일 많이 넣는 서브 있잖아.
예.
자기 메인 서브.
예, 예. 아, 너무 공포스러운데? <laughs> 어, 무서워!
네, 또.
다시.
다시, 다시. <laughs> 공포스럽게.
네.
아, 이렇게 하려고 하면
음, 지금 봐. 약간 이상한 게 하나, 다시 백서브. 아, 그러니까 백서브가 메인이에요?
백서브요?
그래도 화서브가 메인이에요?
제가 잘 움직이질 못해서 백서브를 주로 하고 있어요.
네, 백서브 메인 좋아요.
음, 메인은 백서브죠. 네, 다시 해보세요. 시합 때 내가 제일 많이 하는 작전.
제일 많이 하는 작전은 길게, 아이쿠야!
어.
<laughs> 다시
야, 내가 원하는 작전, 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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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길게 짧게 하나 그래서, 네.
아까 왜 이렇게 안 쳤어? <laughs>
아까 궁금한 게, 아까 전에 초반에 메인 서브를 넣으라 그럴 때, 백서브, 화서브를 다 화 쪽에 넣었거든요?
음.
그럼 지금 여기가 메인이에요? 여기가 메인이에요? 서브는?
서브는 그냥 저는 다요.
네. 메인이 없는 게 메인인 것 같은데, 지금?
목이 메이네요.
네, 내가 그래서 궁금한 거야.
<laughs>
메인은 골고루 넣는, 지금은 이제 제가 골고루 넣는 서브를 연습하고 있으니까 이것저것 다 넣어보는 건데,
제가 이제, 자, 여기서 정리해 줄게요.
일단,
회원님이 현재까지, 예, 잠깐 공 줘봐.
예. 근데 임세임이 얘기하기 전에 일단 회원님의 서브는 전부 폴트예요.
응. 응.
예.
폴트, 아, 오케이.
응.
정식 시합에 나갈 수가 없어.
응.
네.
다시 한번 넣어보세요.
왜? 오픈하지 않아. 서브 연습을 할 때, 예, 항상 내가 시합 나가서 써먹을 수 있도록 정식 오픈 서비스를 연습하셔야 돼요.
저는 일단은 견적은 나왔어요. 그러니까 나왔는데 한 번만 더 볼게요. 네, 메인 서브 넣어보세요, 다시. 견적은 나왔는데 됐어. 스톱. 자, 자 보세요. 아까 이제 저, 여기 옆에서 보시면 아까 전에 처음과 두 번째를 비교하면 메인 서브 넣으세요. 처음에 백서브 먼저 넣었나? 화서브 먼저.
어, 백서브.
백서브를 여기다 넣더라고. 요, 요 화에다가. 네, 여기다 넣더라고요. 두 번째도 화서브를 또 여기다 넣더라고. 그쵸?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를 넣냐면 이건가 넣더니 또 이거, 돌아섰구나. 아, 이걸 넣고 여기서 이거를 넣고 돌아섰다고요.
아, 돌아서.
그쵸? 그러다가 이제 네 번째, 이제 백 쪽에 요렇게 넣었다고. 제가 볼 때는 이 네 개가 지금 회원님들 수준 있잖아요. 아까 그 이렇게 고부수에서 다 좀 쓸모가 없어. 왜 선수들도 물어볼게요. 제가 보세요. 제가 선수인데, 선출인데 조선님도 선출이죠. 제가 여기다 넣었을 때 조쌤이 여기서 화 쪽에서 먼저 저어버리면 서브가 딱 중간으로 갔거든요. 길게 빠르게 간 것도 아니야. 딱 중간으로 갔어요. 여기서 저어버리면 내가 상구 타이밍이 없어. 그래서 이거는 메인이 될 수가 없어, 선수들도. 그럴 거면 이제 여기서 화자세에서 와이지 정도 넣어줘야 이제 조쌤이 의식을 할 거라는 거지. 그게 좀 어렵다는 얘기지. 그래 아니라는 얘기고. 두 번째, 이거 넣고 이거는 앞전에서 뭔가가 꼬였을 때, 그러니까 내가 짧은 거나 뭔가가 꼬였을 때 이제 한번 홀을 계속 접다가 짝을 접을 때 이게 필요한 거, 그냥 빠른 서브는. 근데 회원님은 앞전에 홀도 없었어. 그냥 이건 거고. 이제 네 번째 마지막 서브도 보면 그냥 가운데다가 이렇게 넣어. 그럼 내가, 자, 자, 여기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 자, 서로 내일부터 하시면 돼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서브는 이겁니다. 에? 이걸 가장 많이 잘 넣어야 그래도 내 서브 때 승률이 높아간다. 왠 줄 알아요? 여기 있는 계신 분이, 자, 백서브 길게. 이거를 이렇게 걸 실력들이 안 된단 말이야. 지금 길게 빠르게 와도 우리같이 이렇게 잡아걸 실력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뭘 하냐면 넣고 밤내전 빠르면 이렇게 올 확률이 제일 많아. 근데 회원님이 지금 탁구가 막히는 게 기술이 없는 게 아니라 이거. 회원님 전체적으로 보면 보세요. 아까 이리 넣든 저리 넣든, 자, 탁구 거기서 잘 보이시죠? 여기 딱 중간에 와요, 서브가. 뭐 화서브를 이리 넣든 저리 넣든 보세요. 딱 중간. 이거 넣어도 중간, 이거 넣어도 중간. 이게 가장 제가 좋아하는 거야. 여기 물어봐. 말 안 하죠. 친하니까. 친하니까 저기 리시브 게임하면 저 언니 서브 제일 받기 좋아. 속으로 다 그래요. 안 가르쳐주지. 누가 가르쳐줘요? 자, 다시.
길게요?
네. 막 약간 얼굴색이 저쪽에, 어? 어떻게 알았지? 그렇지. 그러면 이렇게 생각합시다.
와,
빠른 서브를 길게 넣어서 이 사람이 때리면 치면 돼. 근데 갖다 대면 내한테 기회가 오니까 오십 대 오십은 되는 거야. 그렇게 따지면. 근데 이 사람이 리시브가 얇으면 칠 대 삼은 되는 거라고요.
길게 저기로요?
네.
네.
아니, 그 전국에 물어보세요. 우르르 쾅쾅 서브가 일 번이야, 솔직히 하이브스에서는. 근데 회원님은 그냥 가, 완전, 그러면 완전 짧게 넣든가. 완전 길게 넣든가. 아니, 그냥 딱 꽃 담아주잖아. 그래. 그렇지.
다시.
그래. 거기서 이제 내가 카트볼이 어려우면 육사를 회전을 육으로 가봐요. 칠로 가봐. 회전을 칠로 가봐요. 그 서브를 넣되 회전을 칠로 가봐. 그렇지. 무조건 지금, 지금 칠 아니야. 맹이에요. 그냥, 그냥 다시 사이드로. 옆을 친다고 생각하고.
라켓을 좀 세워서.
그렇지.
그렇지. 지금 좋았어.
던져. 이제 던지게 되겠지. 그렇지.
그렇지.
옆을, 옆을. 그러니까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백서브를, 백서브는 빠르지만 휘게 갈수록 어려워해. 이렇게. 이렇게. 자, 보세요. 이렇게 어려워. 제가 원래 백서브를 잘 안 넣어서 잘은 못 넣지만 저는 백서브를 잘 안 넣어요. 짧게는 많이 넣는데 길게를 안 넣어서 그래도 많이 휘어가죠. 이렇게. 이렇게.
네, 옆을, 옆을 이렇게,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태운다 생각해요.
이렇게 올린다고 해요. 네.
이렇게 바이킹 타듯이, 타듯이.
그러니까 서비스가 안 좋아서 이런 문제가 생긴 거라고. 자신이.
음, 천천히.
그렇지. 봐. 봐.
그렇지.
여기서 이제 답 나오죠?
어. 바운, bounding만 때리면 돼요.
회원님이 빠른 서브가 하나도 없어.
탁구대에다가 딱.
왜?
그렇지.
아니, 그게 봐봐요. 잘 봐요. 빠르게 넣으면 변화가 없고, 에?
네, 변화가
변화를 주면 속도가 없다고. 지금.
네, 네, 맞아요.
이게 솔직히 봐요. 여기 다 아는 장, 아는 장사로 게임하는 거야. 이 세상에 없는 서브 안 넣는 사람은 어딨어? 다 똑같아. 누가 더 그걸, 그러니까 회원님이 속도를 내면 맹탕에 들어가고, 변화를 주면 이렇게, 변화를 주면 속도가 없고, 속도를 주면 변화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속도가 있고 변화가 있으면 삼구가 지금보다 훨씬 좀, 어, 그래도 간간히 좀이라도 오네, 이런 느낌이 들 거라고. 네. 그렇지. 백서브 약하잖아. 여자, 여자분 치고 백서브 약하거든. 그렇지.
오.
지금 괜찮았지. 그렇지.
오.
좋아. 여기서 이제 가르쳐 드릴게요. 이제 가르쳐 줄게요.
공포의 서브.
회원님은 이제 어떻게 연습하시냐면, 여기서 넣으면 저쪽으로 길게 넣기가 부담스럽죠. 이게 부담스럽다고. 그러면 여기서 넣으면 부담스럽지 않죠. 그러니까 여자분들은 뭐 뻔한 장사겠지만 여기서 저쪽 쳐다보고 이쪽 넣고, 이쪽 미들에서 이쪽 넣으면 깊게 빠지죠. 근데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길게 넣고 미리 돌든가, 여기서 길게 넣는 척하다 짧게 넣고, 여기서 요렇게 빠지게 넣고, 그럼 여기다 빠지게 한번 넣고 이쪽으로 넣고, 그러니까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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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해갖고 여기 전체를 다 휘어 저으면 의외로 승률 좋아져. 진짜로 진짜로 승률 좋아. 근데 이 사람들이 그걸 모르냐? 알아. 아는데 내가 저쪽 쳐다보고 일로 넣을지, 이쪽 쳐다보고 일로 넣을지, 이쪽 쳐다보고 일로 넣을지 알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빨리 오고 내가 생각한 것보다 뭐랄까 변화가 많고 이런 게 어려운 거지. 이거 뭐 이 사람들도 안 받아봤겠어요, 솔직히. 근데 누가 더 레시브가 착실히 이행하냐. 근데 회원님은 지금 기술이 좋은 반면에 첫 단추를 이렇게 딱 중간에 들어가, 이렇게 계속.
이게 어떤 정도의 레벨이 넣어야 되는 서브냐면요. 얼마 전에도 그 마롱 선수가 하던 이제 선수들이 가끔 막힐 때가 있어. 서브를 넣다가 막히면 어떤 작전을 쓰냐면 보셨을 거예요. 단 한 번이라도. 요렇게 서서 마롱도 한 번 했죠. 그 닌가우엔하고 할 때. 요렇게 서서 그냥 요렇게 넣어. 프로 선수들도 많이 해요. 안 뜨게 요렇게 톡 넣어. 선택권을 얘한테 넘겨. 야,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해. 가운데 딱 이순신 장군처럼 딱 이렇게 화백을 잡아놓고 그냥 이렇게 톡 안 뜨게 넣어. 그냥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꾸 막히니까 내가 자꾸 어렵게 넣으면 더 어렵게 내가 더 안 풀릴 때는, 근데 대신 이게 화백에 강한 걸 갖고 있는 사람만 가능해. 그러니까 생체분들 좀 어려운데, 근데 회원님이 그걸 안 갖고 있는데 내 말은 그냥 그 프로 선수들이 막힐 때 이렇게 톡 넣고 건드리면 건드려봐. 건드려. 이렇게 딱 걸고 뭐 짧게 놔. 짧게 넣으면 탁 치고. 그러니까 이런 걸 그러니까 그냥 백지를 얘한테 주는 거야. 백지 수표를 얘한테 주고 얘가 알아서 하는 거야. 내가 그냥 대응하겠다. 근데 회원님이 지금 그 작전을 쓴다는 건 아닌 것 같아. 지금은 내 부수에 맞는, 쟤도 그 작전 쓰지만 나도 그 작전 써야지. 뭐 이게 다 그 부수에는 같은 거야. 솔직히. 프로 선수들은 또 서로 그 머리가 그 머리가 그 머리겠죠. 레벨들이 서로. 그럼 내가 지금 해야 돼. 근데 회원님 서브가 자, 마지막으로 좀 뽑아. 면을 좀 쫙쫙 뽑아라고요. 이렇게 톡 여기 이거 톡 이런 거 하지 말고 쭉쭉 뽑아. 예. 면발을 좀 쭉쭉. 그렇지.
우와!
그래.
우와! 아!
괜찮아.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아.
자, 한 번 더.
마지막.
왜 그 흔하게 쭉쭉 뽑는 서브를 안 넣는 건지 모르겠어.
이 빠른 서비스 연습할 때는 너무 조심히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과감하게 빨리빨리 넣으면서 컨트롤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예. 그럼 지금 부수에선 빠른 서브가 제일 먹혀요. 그렇지.
그렇지. 음.
지금 다른 분들에 비해 좀 약하죠. 속도가 딱 봐도. 백서브스 속도가. 네, 되게 약하죠. 봐.
저, 저, 저기 펜워드 치시는 회원님 긴 서브 잘 넣어요. 나중에 알려달라 그래요. 그렇지.
지금도, 지금도 잘 넣었다고 생각은 하지만 떨어진 자리는 좋았어요.
어.
근데 여자분들 그 지금 육 부다 뭐 칠 부다 했을 때 백서브 속도로 보면 솔직히 회원님 좀 떨어져. 그쵸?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걸 영 점 영일 초에 판단하고 탁하거나 찍을 때 곧게 자기 타이밍으로 서브는 내가 넣는데 상구 타이밍이 나한테 와야 되는데 제가 레시브 때 힘주는 타이밍으로 넘어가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내 상구가 자꾸 자신이 없는 거라.
이해 가세요? 네. 회원님 같이 톡 넣는 서브는 프로 선수들. 그러니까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 다 알거든. 내 수비수 믿고 그냥 던지고 잡아줘. 이런 작전이기 때문에 아직은 좀 어렵다. 그래서 백서비스 속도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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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 여기 하고 쫙쫙 짧게 세게 넣는 척하다 짧게 짧게 넣는 척하다가 쫙 뭐 이렇게 해서 그거를 하면 지금 삼 구가 훨씬 더 편해지신다는 걸 느낄 거예요. 지금 육 구들이 다 그 작전 써요. 근데 나는 왜 못 써 그럼? 그게 이상하다는 거지.
맞죠.
다 있어. 근데 안 가르쳐줘.
특히 여자분들은 드라-, 남자분들은 긴 서비스를 넣으면 이제 하이브라도 드라이브를 걸기 때문에 조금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는데 여자분들은 드라이브 기술들이 좀 약하잖아요.
왜? 내가 이겨야 되니까. 네? 음, 아, 그치. 아.
그러니까 우선은 빨리 길게 넣는 게 제일 잘 먹히는 거죠.
당장은 다 나는 요 부수에선 요 작전을 다 쓰게 돼 있는 건데 회원님만 못해. 하, 레슨비. 자, 견적 사 개월. 네, 팔십만 원 입금. <laughs> 자, 다음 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